그런데 민주당은 간첩죄 확대를 반대합니다.
민주당이 간첩이다.
대한민국의 적국은 북한으로밖에 규정되어 있지 않은데 이 적국을 외국으로 바꾸는 것을 민주당이 반대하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이 간첩이다.
우리나라를 한번 살펴봅시다. 민주당의 폭거와 중공 세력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와중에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국민들을 깨우기 위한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했습니다. 지들 안위와 주머니 채우기밖에 관심 없는 정치인들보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여기 모인 우리 애국자분들이 훨씬 대단합니다. 이제는 누가 진심이고 누가 진심으로 이 나라와 청년들과 미래 세대들을 생각하는지 명확하게 두 눈을 뜨고 볼 때가 왔다는 겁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비싼 돈 주고 대학교 들어와서 공부를 해왔던 거는 이렇게 나라가 어려울 시기에 목소리를 내고 위험 감지를 좀 해달라고 공부를 해왔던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발 들어주십시오. 제발 여러분들 나와주십시오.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제발 관심 갖고 여기 모인 우리를 위해서가 아닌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나와달라는 겁니다. 중앙지법에서 영장 청구를 했다가 기각당하자 서부지법으로 판사 쇼핑을 잡아 돌린 오동훈은 반드시 체포, 구속되어야 합니다. 불법 체포, 불법 영장 청구한 오동훈 및 편향된 서부지법 판사들, 헌법재판관들, 그에 놀아난 경찰들까지
체포하라!
이들 모두가 역사의 죄인이며 반드시 심판받아야 될 대상들입니다.